주목! 네, 오늘 봄옷 학개론 중간고사 시험 찝어줄 거니까 졸지 말고 주목해주길 바랄게. 여러분들 봄 냄새 나지 않나요? 봄이 다가온 것 같습니다. 오늘은 봄하면 빼놓을 수 없는 아이템, 데님 자켓을 활용해서 봄 코디를 만들어 봤어요. 이쁘면서 트렌디하지 않나요? 그래서 오늘은 매 시즌 옷을 잘하는 사람들이 찾는 브랜드와 이번 봄에 어떻게 하면 트렌디하게 입을 수 있는지 여러분들께 소개할게요. 그래서 오늘은 저 혼자가 아니라 옷을 좀 더 트렌디하게 입는 이 친구와 함께 진행을 해볼 거고요. 그래서 오늘 어떤 브랜드를 소개해 드릴 거냐? 바로 일꼬르소입니다. 일꼬르소는 제가 매 시즌마다 여러분들께 신상을 소개해드리는 브랜드고요. 제가 일꼬르소를 왜 좋아하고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냐면 굉장히 트렌디하면서 일꼬르소만의 아이덴티티가 숨어있기 때문에 옷을 좋아하는 사람들이나 남들과 똑같은 옷은 싫다 하는 분들이 정말 좋아하고 찾는 브랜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일꼬르소를 신상을 소개하는 만큼 특별 깡스타일리스트 할인이 들어가기 때문에 구입하실 분들은 이 할인 참고하셔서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봄옷 학개론을 시작하기 전에 패션 트렌드 두 가지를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패션 트렌드는 gorpcore look이에요. 일상복에 아웃도어스러운 아이템을 더하는 코디로 지속 가능한 믹스 매치 패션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룩들이 올해 트렌드이고 정말 많은 하이엔드 브랜드에서도 gorpcore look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gorpcore look을 어떻게 하면 잘 입을 수 있는지 오늘 소개해 드릴 거고요. 두 번째 트렌드는 데님입니다. 제가 입고 있는 것처럼 데님은 올봄의 트렌드 중에 하나이고요. 제가 Y2K 패션이 유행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때 유행했던 아이템이 바로 데님이었거든요. 그래서 데님을 어떻게 하면 색다르게 입는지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오버핏 하이넥 유틸리티 크롭 점퍼입니다. 이 아이템 굉장히 매력적인 아이템이고요. 한마디로 딱 표현을 하자면 데일리로 믹스 매치하기 굉장히 좋은 점퍼다. 쉘파카를 일꼬르소의 맛으로 재해석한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고요. 원래 쉘파카는 기장감도 길고 등산복, 아웃도어 룩에 많이 보이는 아이템이거든요. 그 아이템을 과감하게 크롭한 기장감으로 만들었고요. 이 아이템을 처음 딱 받고 입었을 때 와 진짜 이쁘다, 편하게 휘뚜루마뚜 입을 수 있겠다. 소재 먼저 소개해드리면 면과 폴리가 혼방되어 있는 소재감이고요. 만졌을 때 굉장히 부드럽고 하늘하늘 거리는 얇은 원단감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광택감이 많이 있지 않고 매트한 게 특징이고요. 또 자세히 보시면 에어도트 기법이 들어가 있어요. 구멍이 뽕뽕 뚫려 있어서 안감이 보이는 건데 라이트 그레이 같은 경우에는 안감에 은은하게 민트 컬러가 올라오기 때문에 이런 매력이 있더라고요. 블랙 컬러 같은 경우에는 안감이 그린 컬러인데 자세히 보시면 그린 컬러가 조금씩 올라오거든요. 완전 블랙 컬러라기보단 초록색 빛깔이 은은하게 올라오는 블랙 컬러다. 옷을 입었을 때는 굉장히 가볍고 몸에 착 감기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휘뚜루마뚜루 입을 수 있는 소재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핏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105 사이즈를 착용하고 있고요. 어깨와 가슴 부분이 넉넉하게 나온 제품입니다. 제가 평상시에 100 정도를 착용을 하는데 이 제품은 조금 더 넉넉하게 입기 위해서 105 사이즈를 착용을 했고요. 여러분들 좀 더 여유로운 실루엣을 원한다면 한 사이즈 up, 세미 오버핏을 원한다, 그럼 정 사이즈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디자인과 디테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주머니가 있는데 유틸리티 자켓에서 많이 보였던 주머니 적용이 됐습니다. 일반적인 지퍼와 넥 부분은 스냅 버튼으로 되어 있는 게 특징이기 때문에 다양한 실루엣으로 다양한 옷 매무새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템 매력적인 이유는 하이넥 디자인으로 올라오는데 이 부분이 시크하면서 스타일리시한 느낌을 주는 요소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이 옷을 보고 제가 매력적이라고 생각했던 이유는 밑단에 있는 비조인데요. 디자인적인 면도 되지만 밑단 부분을 좀 더 타이트하게 잡아주기 때문에 벌룬 핏 느낌의 실루엣을 만들어주더라고요. 올해 트렌드한 실루엣이 이런 벌룬 핏 실루엣이거든요. 비조 장식을 통해서 디자인과 실루엣을 두 마리를 잡았다. 그리고 어깨 부분이나 소매 부분을 보시면 파이핑 디테일이 있기 때문에 고급스러운 디테일이 적용이 됐고요. 소매 부분에는 리벳과 two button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디자인적인 부분과 실용적인 부분이 적용된 아이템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템은 요즘 트렌드에 맞게 다양한 룩에 매치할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평상시에 슬랙스 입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슬랙스에 더비 슈즈 그리고 티셔츠를 매치해서 포멀하면서 미니멀한 느낌의 스타일링을 만들어 봤고요. gorpcore라는 룩이 일상복에서 gorpcore 아이템을 더하는 게 gorpcore 룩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일상적으로 제가 슬랙스를 많이 입기 때문에 블랙 컬러의 자켓을 매치해서 코디를 해봤습니다. 블레이저보다는 좀 더 가볍게 연출할 수 있기 때문에 데일리 출근 룩으로 딱 적합할 것 같아요. 나는 블랙 컬러가 아니라 라이트 그레이 컬러 선택을 했고 봄에는 이런 화사한 컬러가 땡길 때가 있거든. 난 이 아이템 활용해서 스트리트하게 연출을 해봤거든. 밝은 컬러의 와이드 청바지와 어글리 슈즈를 더해서 스트리트한 느낌의 gorpcore 스타일을 만들어봤고 버튼이나 비조 장식이 있기 때문에 실루엣을 좀 더 스트리트하게 만들 수 있는 것도 매력인 것 같아. 레이어드 티를 길게 빼서 스타일링을 해봤지. 끝으로 총정리를 해보자면 봄에도 야상 입고 싶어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봄에도 야상을 트렌디하게 잘 입고 싶다 하는 분들께 추천을 드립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오버핏 3 layer 후드 레인 점퍼입니다. 거짓말 안 치고 이 아이템은 제가 찾고 있었던 아이템이고 제가 만들고 싶었던 아이템이에요. 저처럼 멋을 신경 쓰는 사람들이라면 저는 이런 레인 점퍼를 찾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왜냐하면 실제로도 이런 레인코트는 19세기부터 멋을 중요시하는 사람들에게 많이 찾았던 아이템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 물이나 면 소재의 수트를 많이 입었는데 그런 소재는 물이나 오염에 취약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옷을 지켜줄 수 있는 멋을 아는 사람들이 찾았던 아이템이 바로 이런 레인코트인 거죠. gorpcore 룩을 제대로 입고 싶다, 스트리트한 룩을 좋아한다, 믹스 매치하는 걸 좋아한다 하는 분들에게 많이 찾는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아이템도 레인코트이지만 일꼬르스의 맛으로 재해석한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고요. 디자인 먼저 보여드리면 기본적인 레인코트 디자인이지만 후드가 달려있는 게 특징이고요. 다른 후드와 다르게 이렇게 캡이 달려있는 게 특징입니다. 캡이 있기 때문에 좀 더 비를 맞아주는 기능적인 부분과 디자인적인 부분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후드를 이렇게 손으로 만져보면은 안쪽에 철심이 들어가 있어요. 후드 쉐입도 잡을 수 있다는 디자인과 디테일까지 신경을 쓴 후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엄청 빅 사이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그리고 지퍼는 two-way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다양한 무드로 연출이 가능하고요. 지퍼를 다 올렸을 때는 하이넥 디자인으로 바람과 물을 막아줄 수 있는 디자인으로 적용이 됐어요. 그리고 주머니 같은 경우에는 빅 사이즈의 아웃 포켓으로 되어 있어서 좀 더 캐주얼한 느낌을 주고요. 소매 같은 경우에는 two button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원래 레인코트에 없는 이런 디테일이 적용이 되어서 좀 더 고급스럽고 디테일에 신경을 썼구나 이런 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가슴 부분에는 이런 절개 디테일이 있어서 은은하게 포인트가 되더라고요. 사실 레인코트 하면 기능적인 옷으로만 생각을 하시는데 이런 디테일적인 부분을 신경을 많이 썼기 때문에 이 아이템은 기능적인 부분도 있지만 패션 아이템으로도 손색이 없다. 그리고 몸 뒷판에는 액션 플리츠가 있기 때문에 활동적인 부분과 디자인적인 부분을 가져간 거예요. 이 아이템은 레인코트인 만큼 소재도 신경을 많이 썼는데요. 3 레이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방수와 생활 방수가 가능한 원단입니다. 비가 오더라도 입을 수 있는 소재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원단 무게감도 가볍기 때문에 봄이나 가을에 단품으로도 입을 수 있지만 아우터 위에 아우터로도 입을 수 있는 소재감으로 제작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핏 같은 경우엔 저는 105 사이즈를 착용하고 있고요. 보시다시피 오버핏으로 나온 제품입니다. 이 아이템은 넉넉하게 입는 게 좋은데, 왜냐하면 우리가 단품으로도 입지만 저처럼 이렇게 수트 아우터로 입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이렇게 여유 있는 실루엣을 고르는 게 중요해요. 여러분 정 사이즈로 가셔도 되고요. 조금 더 여유 있게 입고 싶다면 한 사이즈 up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기장 같은 경우에는 113cm 정도로 모든 체형이 입을 수 있는 가장 평균적인 기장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170 초반인데 딱 알맞게 맞잖아요. 가장 호불호 없는 기장입니다. 컬러 같은 경우에는 블랙과 크림 두 가지 컬러로 나오는데 이런 아이템은 블랙 컬러가 활용도가 높아서 블랙을 1순위로 추천드리지만 제가 앞쪽에 블랙 컬러를 입기 때문에 크림 컬러를 활용해서 스타일링을 해봤습니다. 보시면 미니멀한 느낌의 오버사이즈 베이지 컬러의 셋업을 입은 모습이고요. 네, 아우터로 믹스 매치한 코디입니다. 사실 여기에 일반적으로 코트를 많이 매치하는데 코트를 입으면 너무 뻔하잖아요. 근데 이런 레인코트를 딱 아우터로 매치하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스타일리시한 코디가 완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코디를 매치할 때는 tone on tone으로 톤을 맞춰서 입는 게 중요합니다. 저는 이 레인 점퍼를 활용해서 좀 더 스트리트하게 연출해봤어요. 물론 뭐 이렇게 포멀하게도 입을 수 있지만 전 이 아이템은 스트리트하게 입는 것도 매력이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베트멍에서도 레인코트가 많이 나오는데 다 스트리트하게 정말 예쁘게 연출을 잘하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도 우리 집에 하나쯤 있는 수에 셋업을 딱 입어주고요. 워커를 매치해서 스트리트한 무드의 코디를 만들어봤습니다. 이런 코디를 딱 입으면 장마철에도 천하무적인 거예요. 힙하게 밀리터리 감성으로 입는 것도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릴게요. 끝으로 좀 정리를 해보자면 평상시에 멋을 좀 중요한다, 기능적인 부분과 스타일 두 마리 토끼를 잡고 싶다 하는 분들께 추천을 드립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오버핏 메탈 라이온 유틸리티 점퍼입니다. 고프코어 룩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이런 유틸리티 자켓이거든요. 일꼬르소가 이런 류의 아이템을 진짜 잘 만든구나. 사실 유틸리티 자켓은 20세기에 농부들이 입었던 옷에서 시작을 했고요. 그 후에 다양한 브랜드에서 다양한 소재, 다양한 실루엣으로 그 브랜드에 맞게끔 나온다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 아이템을 딱 보고 나서 기존에 나왔던 유틸리티 자켓과 무엇인가 다르다, 뭔가 매력이 다르다. 사실 이 아이템은 미니멀한 룩에도 잘 어울리고 스트리트한 느낌에서 잘 어울리는 거예요. 소재 먼저 살펴보자면 나일론 100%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광택감이 있으면서 자글자글한 주름이 있는 게 특징입니다. 스톤아일랜드에서도 이런 비슷한 느낌의 소재를 사용을 하는데 그 소재가 주는 매력이 굉장하거든요. 굉장히 얇은 두께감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간절기에 가볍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이 아이템이 매력적인 이유는 소재보단 실루엣에 있는데요. 저는 105 사이즈를 착용하고 있습니다. 오버핏으로 제작이 된 아이템이고요. 정 사이즈로 가시거나 한 사이즈 크게 여유롭게 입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오버핏으로 나왔지만 다양한 룩에 활용할 수 있는 이유는 기장감을 조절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원래 기장감이 길게 제작이 되어 있지만 밑단 부분에 스냅이 있기 때문에 크롭한 느낌으로도 입을 수 있고 loose하게도 입을 수 있는 거예요. 디자인 같은 경우엔 기본적인 유틸리티 자켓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 주머니가 big size로 되어 있기 때문에 존재감이 뚜렷한 주머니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일반적인 유틸리티 자켓은 지퍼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 아이템은 단추가 적용이 되어 있어요. 조금 더 깔끔한 느낌으로도 연출할 수 있는 디자인인 거죠. 소매 부분에 파이핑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서 고급스러운 감성을 주고요. 액션 플리츠가 있기 때문에 활동적인 부분도 신경을 쓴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꼬르소 아이템은 이게 재밌어요. 기본적인 옷이지만 이런 액션 플리츠가 없을 것 같은데 있고 그 매력이 좋은 것 같습니다. 밑단 같은 경우는 스냅을 활용해서 접을 수도 있지만 스트링이 있기 때문에 crop한 느낌으로 좀 더 타이트하게도 입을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거죠. 블랙 컬러 같은 경우가 활용도가 좀 더 넓습니다. 와이드한 슬랙스와 포스와 조던을 매치해서 mix match 코디도 가능하고요. 슬랙스와 더비 슈즈를 매치하는 것만으로도 미니멀한 코디가 완성이 됩니다. 너무 loose하게 연출을 하는 것보단 high waist에 맞게끔 살짝 crop한 기장감으로 맞춰서 입어주는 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리고 이 친구는 좀 더 다르게 입은 것 같은데요. 한번 볼까요? 이 아이템은 street하게 연출하면 진짜 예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블랙 컬러로 카키 컬러의 카고 팬츠와 신발로 포인트를 줘서 요즘 많이 입는 street 코디를 완성을 해봤지. 자켓 소재가 메탈릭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street한 느낌에 충분히 잘 어울리고, 사실 이렇게 미니멀한 느낌의 crop하게도 입을 수 있지만 나는 조금 더 loose하게 입기 위해서 밑단을 잠그지 않고 풀어서 연출을 해봤어. 정말 다용도 아이템이지 않나? 이 아이템을 총정리를 해보자면 기존의 유틸리티 자켓은 너무 슬림해서 못 입겠다, 활용도 좋은 유틸리티 자켓을 찾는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릴게요. 다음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봄하면 빼놓을 수 없는 아이템이죠. 바로 데님 자켓입니다. 일꼬르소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데님 자켓으로도 굉장히 유명해요. 이 제품은 오버핏 crop 데님 자켓이고요. 어깨 부분은 오버핏으로 떨어지고요. 기장감은 crop하게 나오기 때문에 실루엣이 굉장히 매력적인 아이입니다. 눈치 빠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일반적인 데님 자켓에 있는 카라가 아닌 오픈 카라로 되어 있는 게 특징입니다. 단정한 느낌으로도 연출할 수 있는 디자인과 디테일이 적용이 됐습니다. 일반적인 데님 컬러보단 좀 더 빈티지한 washing이 가미된 딱 봄에 입기에 적합한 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반적인 어깨가 아니라 레글런 소매로 되어 있고요. 앞쪽과 뒤쪽에 라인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서 실루엣을 조금 더 잡아주면서 디자인적인 포인트가 있습니다. 좀 더 unique하고 street한 느낌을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에게 매력적인 아이템이 될 것 같습니다. 컬러는 두 가지가 나오지만 블루를 추천드릴게요. 데님 자켓은 사실 one mile wear에 정말 적합한 옷이거든. 와이드한 sweatpants와 loose한 티셔츠, 컬러감이 있는 신발을 딱 더하는 것만으로도 one mile wear 꾸안꾸 코디가 완성이 되지. 집 근처 공원을 간다거나 가벼운 데이트룩에 추천한다. 다음 데님 자켓은 카라리스 crop 데님 자켓입니다. 미니멀하게 연출하기 좋은 아이템이에요. 제가 입은 것처럼 굉장히 깔끔하게 연출이 가능한데요. 왜냐하면 일반적인 카라가 들어간 게 아니라 카라가 없는 카라리스 데님 자켓이다. 트위드 자켓과 가디건 느낌도 오묘하게 나기 때문에 어떤 아이템이나 툭툭 걸쳐도 미니멀한 느낌으로 소화할 수가 있는 거죠. 제가 입은 건 아이보리와 베이지 컬러가 투톤으로 되어 있고요. 이 제품은 화이트와 블루가 투톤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오묘하면서 컬러가 주는 느낌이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캐주얼한 look보다 미니멀한 느낌으로 즐겨 입는다 하시는 분들께 잘 어울리는 아이템이고요. 마찬가지로 어깨는 오버핏이고 기장감은 크롭하게 나오기 때문에 티셔츠를 길게 레이어드해서 입으신다면 코디가 끝납니다. 저는 평상시에 미니멀하고 깔끔한 느낌을 좋아하기 때문에 슬랙스와 매치할 수 있는 카라리스가 딱 알맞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미니멀한 느낌으로 데님 자켓을 활용할 때는 깔끔한 티셔츠와 첼시 부츠를 더해서 코디를 마무리해 주시면 좋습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오버핏 하프 집업 카라 니트입니다. 올해 가장 핫한 아이템이 바로 니트 카라티거든요. 정말 다양한 브랜드에서 카라 니트가 나오긴 하지만 일꼬르소만의 카라 니트를 제작을 했더라고요. 기본적인 카라 니트이지만 지퍼로 되어 있습니다. 유니크하면서 유틸리티한 감성을 주는 포인트고요. 일꼬르소가 니트를 굉장히 잘해요. 제가 작년에도 집업 니트를 정말 다 해질 정도로 많이 입었을 만큼 실루엣과 니트에 있어서 이해도가 높은 브랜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소재 같은 경우에도 일반적인 니트 소재를 사용하지 않았더라고요. 아크릴과 울이 혼방되어 있는 소재감이고요. 알파카스러운 복실복실한 느낌의 굉장히 유니크하면서 아, 일꼬르소가 만들었구나 이런 게 느껴지는 소재가 적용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만족했던 부분은 바로 실루엣인데요. 제가 105 사이즈를 착용하고 있는데 어깨 핏이 굉장히 좋습니다. 사실 이렇게 어깨가 넓어 보이면서 과하지 않게 보이기가 쉽지 않거든요. 총장은 105 사이즈 기준 72.5cm로 나왔는데 다소 길게 제작이 되어 있어요. 근데 이 아이템은 꺼내 입는 것보단 앞쪽만 살짝 넣어 입었을 때 실루엣이 이쁘게 잡히게끔 기장감이 길게 제작이 된 아이템인 거죠. 일꼬르소의 시그니처 디테일이 소매 turn-up이 돼 있어서 단품으로 입어도 심심하지 않은 디테일이 적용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템은 미니멀하게도 입을 수 있고 스트리트하게도 입을 수 있는 아이템인데요. 차콜 그레이 컬러를 선택을 해서 깔끔한 미니멀 룩을 만들어봤습니다. 하의와 상의 같은 톤으로 tone on tone styling을 만들어봤고요. 톤을 맞추는 것만으로도 소재가 달라지기 때문에 전혀 심심하지 않고 예쁜 코디를 만들 수가 있어요. dressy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블랙 컬러의 벨트와 로퍼를 더해서 코디를 완성해봤습니다. 굉장히 깔끔한데 포인트가 있는 코디죠. 아, 이런 니트는 난 블랙, 다크 그레이 다 있기 때문에 라이트 그레이 컬러를 선택을 해서 좀 더 유니크한 감성의 코디를 만들어봤지. 오묘한 라이트 그레이이기 때문에 화이트 팬츠와 매치하면 잘 어울리겠다. 신발로도 컬러를 한 번 더 줘서 코디를 완성해봤지. 스트리트한 느낌도 나고 미니멀한 느낌도 같이 느낄 수 있는 코디인 거야. 다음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오버핏 골프클럽 artwork 맨투맨입니다. 이 아이템은 정말 일꼬르소스럽게 맨투맨이 나왔다. 기본적인 맨투맨이 아니라 카라가 레이어드 되어 있는 디자인이 특징이에요. 단품으로 입더라도 감성이 느껴지는 맨투맨이라고 할 수 있고요. artwork도 보시면 굉장히 큰 크기의 자수로 클래식한 엠블럼이 딱 들어가 있어서 preppy한 감성도 느낄 수 있고 미니멀한 감성도 느낄 수 있는 아이템인 거죠. 뒤쪽에는 일꼬르소의 시그니처 팁이 있기 때문에 뒤쪽으로 봤을 때도 감성이 느껴지는 맨투맨이고요.
사이즈 같은 경우에도 제가 105 사이즈를 착용하고 있는데 오버핏으로 나왔습니다. 와이드한 팬츠와 입었을 때 궁합이 굉장히 좋다. 컬러 같은 경우에 세 가지가 나오는데 제가 입고 있는 이 컬러가 트렌드 컬러이기도 하면서 기분 내기 좋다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그린을 1순위로 추천드리고요. 2순위로는 블랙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이 맨투맨은 컬러감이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이 컬러를 살릴 수 있는 베이지 컬러의 와이드 팬츠와 매치를 해봤고요. 좀 더 preppy한 감성을 살리기 위해 가죽 소재의 캡모자를 더해서 코디를 완성해봤습니다. preppy하게도 입을 수 있고 트렌디하게도 입을 수 있는 맨투맨이에요. 다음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에센셜 세미 오버핏 실크 turn-up 가디건입니다. 이 아이템은 일꼬르소의 스테디셀러 가디건의 소재를 업그레이드한 이미 디자인과 실루엣을 검증받은 아이템이라고 할 수가 있죠. 소재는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가디건 소재와는 달라요. 실크와 레이온이 혼방되어 있기 때문에 실크가 주는 그 광택감이 있거든요. 굉장히 고급스럽다, 비싸 보인다 이런 게 느껴지는 소재감이고요. 두께감은 바지와 벨트가 비칠 정도로 굉장히 얇기 때문에 간절기부터 초여름까지 입을 수 있는 소재감으로 되어 있어요. 굉장히 살랑살랑 가볍게 입을 수 있는 가디건 소재다. 사이즈는 제가 105 사이즈를 착용하고 있고요. 가디건을 입을 때 핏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드는 게 가디건을 잘못 입으면 어깨가 좁아 보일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 아이템은 세미 오버핏으로 나왔기 때문에 어깨가 좁아 보이지 않는 효과가 있고요. 어깨 부분에 파이핑 디테일을 한 번 더 덧댔어요. 어깨 부분의 실루엣을 잡아주는 장점이 있습니다. 일꼬르소의 시그니처인 소매 turn-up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서 단품으로 입어도 심심하지 않은 디자인 적용이 됐고요. 밑단과 옆구리에 시보리가 들어가 있어서 활동성이 좋게끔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단추 같은 경우엔 자개 단추로 고급스러운 부자재까지 넣은 아이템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컬러 같은 경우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제가 입고 있는 라이트 그레이 컬러를 1순위로 추천을 드릴게요. 이 가디건을 활용해서 바로 남친 룩으로 만들어봤습니다. 같은 컬러이지만 톤 다운된 슬랙스를 매치해봤고요. 데이트를 하는 만큼 좀 더 드레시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벨트와 로퍼로 포인트를 줘봤습니다. 심플하지만 가디건이 주는 고급스러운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 다음은 일꼬르소의 슬랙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꼬르소가 슬랙스 맛집이기도 하고 바지 어디 거 입냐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준비를 해봤고요. 사실 저는 아이템 리뷰를 할 때 그 브랜드의 슬랙스나 바지가 상의와 맞췄을 때 밸런스가 가장 좋기 때문에 같은 브랜드를 입는 편이거든요. 마찬가지로 일꼬르소의 슬랙스 오늘 많이 입었기 때문에 제가 입고 있는 슬랙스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울이 혼방되어 있는 소재감이고요. 두께감이 굉장히 얇습니다. 봄, 가을에도 입을 수 있지만 충분히 여름까지 입을 수 있는 얇은 소재감으로 되어 있어요. 바지 핏은 semi wide fit이고요. 핀턱이 없이 깔끔하게 입는 바지입니다. 하지만 밑단에 보시면 슬릿이 있기 때문에 볼드한 신발과 신었을 때 궁합이 굉장히 좋아요. 평상시에 남친룩 있는 분들이거나 미니멀한 룩에 신발로 포인트를 주고 싶다 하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슬랙스입니다. 그리고 이 슬랙스는 핀턱이 잡혀있는 슬랙스라 조금 더 풍성한 실루엣으로 나오는 게 특징이고요. 그리고 원단이 쿨맥스 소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름까지 입을 수 있는 시원한 소재로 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살랑살랑 거리잖아요. 편안하게 봄에 입으시고 여름까지 활용을 하시면 좋은 슬랙스인 거죠.
네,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은 일꼬르소의 봄 신상 아이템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보셔서 아시겠지만 일꼬르소는 분명 다른 브랜드와 차별점이 있고 다른 옷들을 만드는 브랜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옷들을 보면은 실루엣에 있어서 신경을 정말 많이 쓰는구나, 이런 게 많이 느껴졌어요. 이번 봄에 정말 트렌디하게 남들과 다르게 잘 입고 싶다 하는 분들은 일꼬르소의 아이템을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앞에 설명드렸다시피 할인 기간이 있기 때문에 구입하실 분들은 이 할인 기간 참고하셔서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제가 더보기란과 댓글에 남겨드릴 예정이니까요. 댓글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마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